안녕하세요. 자기계발 분야에서 잠재의식을 제대로 활용해서 정말로 큰 성과를 내거나 아니면 빚을 다 갚고 큰 성공을 이루신 분들을 실제로 만나보신 적이 있나요? 네, 각종 자기계발 책이나 여러 가지 강연에선 이 잠재의식이 사람의 성공을 좌우한다는 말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는 음, 우연히 일본에서, 그것도 일본인이 아닌 재일교포 두 분이 이 잠재의식을 나한테 도움이 되게 활용을 하고 끌어당김의 법칙, 시크릿이라는 이론을 잘 활용해서, 활용해서 빚을 갚고 빚을 다 갚고 그리고 자기 사업에서 비즈니스에서 크게 성공한 이 두 분을 어, 만나게 되었습니다. 재일교포 히라이 나나에, 한국 이름으로 김칠중이라는 분이고, 그리고 여성분이고, 그분의 남편분인 재일교포 정용석이라는 분입니다. 음. 어, 저는 락독이라는 속독 수업을 받으면서 우연히 이것을 만든 대표 여성분 히라이 나나에가 이 속독 수업뿐만 아니라 자기계발 잠재의식을 활용하는 것에 대해서도 큰 관심이 많고, 이것을 활용한 상담 프로그램도 만들고, 그리고 이 끌어당김 법칙 이론을 활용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빚을 이억 원 정도를 이제 한 번에 갚고, 그리고 이 경험담과 이 프로그램을 잘 알려줘서 자신의 남편인 정영석 씨가 빚을 오십억 원에서 이것을, 어, 전부 상환해서 이제 그 플러스 인생으로 살게 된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경험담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락독 사업을 하는 히라이 나나에는 그 이제 사람이 좀 도움이 되고 싶다는 마음에서 사람들이 자신감을 얻고 싶어 하는 그런 자신감을 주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사람들에게 이 락독 사업을 만들었는데, 처음에 경영이라던가 이런 비즈니스 마케팅을 다른 사람들이 하던 방식대로 잘못 따라해서 무리한 투자로 빚이 이억 원이 생겼다고 해요. 그런데 이 이억 원이 생긴 이 빚을 우연히 그 책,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책을 보고 계속 자신의 잠재의식에 현금 이억 원이 있다고 계속 노트에다가 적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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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트에다가 여러 번 적으면서 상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한 달, 한 두 달쯤 지났을 때 계속 은행권에 이제 대출을 알아보려고 하고 있는데, 어, 대부분의 은행권들이 어, 그 정도의 대출은 안 됩니다라고 전부 거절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뭔가 신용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대부분 어려웠는데 한 열 군데 다녔는데 그 중에 마지막 한 군데에서 겨우겨우 허락을 해줬다고 해요. 어, 처음에 한 군데 그 마지막 은행은 비 오는 날 이 히라이 나나에가 은행에 찾아갔는데, 어, 그 은행 창구에서 대출 상담하는 직원이 되게 거절을 했는데 이 히라이 나나에 이분이 어, 이걸 보고 어, 굉장히 이상하다고, 나는 분명히 될 거라고 믿고 왔는데 왜 안 된다냐고 약간 화를 내고 황당해하면서 정말 그 대출을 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간절했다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을 본 그 은행 직원이 처음에는 안 된다고 말했지만 그게 굉장히 기억에 남았던지 은행에서 이 히라이 나나의 이불을 보내고 은행 그 마감하고 문을 닫고 그 늦은 오후에 이 락독 스쿨, 이 히라이 나나의 이 사장님이 있는 스쿨로 찾아와가지고 대출 신청 서류를 내밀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히라이 나나에가 이분이 진심으로 대출을 하게 원하는 그 마음을 뭔가 느끼고 <laughs> 느끼고 어, 어떻게 조금 길이 있었던지 대출을 허가해 주셨다고 해요. 네. 그래서 그 대출을 받고 음, 그 돈으로 회사 재정 운영을 극복하고 다시 살려가지고 플러스 뒤에 기업으로, 그 기업으로 만들고, 그리고 이제 이 락독 스쿨이 하나인 스쿨에서 시작을 해서 이 경험과 이 학원 운영을 바탕으로 지금 현재는 이렇게 된 지 한 십육 년 정도 넘게 흘렀는데, 현재는 일본에서 누구나 알아주는 초대기업급 같은 어떤 뭐 일반적인 대기업이라기보단 어, 학원이라던가 자기계발 업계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속독 교육 프랜차이즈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 중견기업이나 큰 기업급 씨이오 분들, 사장님들은 이 라쿠도쿠, 락독이라는 속독 수업하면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분을 찾아온 이분의 남편인 정용석 씨가 있는데, 이분도 재일교포였는데 사실은 이분도 이 히라이 나나에 이분을 만나기 전까지 그 사업의 연이은 실패와 장사의 실패로 빚이, 가족의 빚이 오십억 원이 있었다고 해요.
장남이고 가정을 책임져야 되고 어떤 이런 아들이라는 어떤 사명감에 이걸 해결하고 싶었는데 여러 가지 강연을 듣고 여러 가지 책을 보고 여러 가지 공부를 해도 도저히 이 빚을 해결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히라이 나나의 이분을 만나고 같이 어떤 상담을 하고 어, 의식, 무의식적으로 자기가 매일매일 노트에다가 현금 오십억 원이 있다, 현금 오십억 원이 있다 이거를 계속해서 연달아서 노트에다가 빼곡히 적었다고 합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잠들기 전까지 계속 몇 달이고 계속 적었다고 해요. 근데 처음에는 한두 달 정도는 뭔가 좀 불안한 마음도 있었고 이게 정말 되나 안 되나 이렇게 마음이 어, 어, 옹졸이고 있었다가 그런데 어느 몇 개월 후에 갑자기 자기가 가지고 있던 한식당 가게가 있었는데 새로운 주인이 나-, 나타나서 자신이 그 돈, 그 가게를 현금 오십억 원에 사겠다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뜻하지도 않게 원래는 그 정도 가격에 팔리지 않는 가게였는데 그 가게를 현금 오십억 원에 사겠다는 사람이 나타났다는 거죠. 그래서 덕분에 그 정용석 씨는 그 돈을 받고 빚을 전부 다 해결할 수 있, 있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도움을 받고 이제 이 정용석 씨는 어, 히라이 나나의 이 락독과 함께하면서 여기서 배운 어떤 여러 가지 자기개발 노하우나 잠재의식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면서 지금 현재는 일본에서 구독자가 십만 명이 넘는 유튜버로 성장을 하고 일본 전국 각지에서 잠재의식과 자기 성장, 무의식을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쓰면 어떻게 삶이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강연을 하고 있어요. 저는 정말 우연히, 어, 인연이 닿아서 이 락독을 만나고 이 두 분을 만나고 그리고 많이 배우면서 저도 함께 성장해 나가고 계속 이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관심 있는 주제인, 어, 자기개발, 그리고 자기 자신답게 사는 것, 그리고 무의식과 잠재의식 같은 말이지만, 어, 끌어당김 법칙에 대해서, 어, 제가 경험하고 배운 컨텐츠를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시월 이십오일 날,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날, 어, 이 주제에 대해서 저희 락독 노년, 노년스쿨에서, 어, 강연을 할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